오늘의 리뷰는? 네, 여러분, 제가 오늘은 이영지님이 최근에 광고 모델로 활동했던 세리번 블루맨이라는 제품을 리뷰를 한번 해볼 건데, 이제 저 혼자만 다이어트를 하면 너무 재미없으니까 들어오세요! <laughs>
이게 반년 전까지만 해도 올라와줬는데 살이 쪄갖고 이게 안 올라가지네. 어우. 야, 이거 치우고 척추측만증 약 먼저 줘봐. 안녕하세요. 저는 6개월 동안 한 5kg가량 찐 김종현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반년 동안 10kg가 찐 국민입니다.
이게 아까 전에 이영진님이 광고를 했다 했잖아요. 근데 여기 보시면은 세리번 블루맨이에요.
네.
그러면은 우먼용, 뭐 맨용 이렇게 따로 있는 제품인 거예요?
네, 뭐 스타터 제품도 있고 엄청 많은 제품이 있는데, 뭐 남자를 기반으로 또 제품을 냈다고 해가지고 저는 이제 남성용 제품을 산 거고요.
네. 네. 아.
이게 여성용은 비타민 B인가가 더 많이 들어있는데 남성용은 비타민 C가 더 많이 들어있다고 하더라고요.
그 원래 멀티비타민 같은 것도 보면은 mens하고 womens하고 약간
맞아 맞아.
아, 그치.
따로 나눠져 있잖아.
맞아 맞아 맞아.
보면은 여기에 이제 그 광고 멘트도 체지방은 물론 활력과 간 건강까지.
음,
다이어트를 할 때 가장 천적이 이게 음주. 이거 때려버리거든 맨날.
그치. 음,
그러니까 간 건강까지 한 번에 챙겨라. 약간 요런 그 핀트로 알아들으면 되는
음.
아, 완벽해 완벽해.
그런 부분으로 보면 되는 건가?
역시 완벽합니다. 그러면 저희가 10일 동안 과연 몇 킬로가 빠질지 혹은 찔지 바로 영상으로 확인해 보시죠.
에스페트로 페트로는
<laughs> 아, 나 어제 많이 먹었는데?
확실히 재야 되니까 UFC 선 아니 이거를 잡아.
뭐야?
76.7?
너 살 왜 이렇게 쪘냐? 아, 난 몸무게 잴 때가 제일 무서워.
나왔다.
뭐야, 똑같다 나랑.
76.4. 오, 뭐야, 아예 똑같아?
70, 0.22 차이 나지.
추하다. 알약을 목구멍 안으로 집어넣고 먹는.
페이크다 이 녀석들아!
네, 이렇게 세리박스 세리번 블루맨 다이어트를 10일 동안 해봤는데요. 일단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실 몸무게부터 보여드릴게요. 일단 저는 한 2kg 정도 빠졌는데, 지금 민철이는 한
1.4kg?
정도 빠졌고, 종현이는
거의 유지라고 보면 되지.
그럼 이번에 다이어트 하면서 뭔가 좀 느꼈던 거? 먹으면서 어땠는지?
나는 유지잖아. 근데 내가 딱 이 약을 먹기 시작하면서부터 9시에 퇴근을 했어요. 그러니까 9시에 퇴근을 하고 그때 저녁을 먹어. 그럼 10시. 그럼 또 자. 12시. 뭐 그러면 소화시킬 겨를도 없고 좀 어떻게 보면 야식 느낌이다 보니까 원래는 불어야 되는데
오히려 유지가 된 게 그나마 다행이다.
오히려 그렇게 그런 라이프 패턴을 갖고 있으면 불어야 되는데 프랑스어다.
<laughs>
저는 그 수치가 보여주듯이 일단 어느 정도 효과는 있다고 봅니다. 왜냐면은 먹을 걸 다 먹었거든요, 진짜.
아.
그리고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저희가 또 쌉가능이란 컨텐츠를 하잖아요. 그거를 하면은 한 끼에 진짜 일반인의 몇 배가 되는 양을 먹어요.
그치, 배꼽 빠지지 거의.
근데 또 일주일에 촬영을 거의 한 두세 번 해요. 그러면은 이게 살이 찔 수밖에 없는 환경임에도 불구하고 이제 그 약을 먹었는데 이 정도 효과가 나타난 거 보면은 어느 정도 그래도 효과는 있는 것 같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일단 저는 이 약을 먹으면서 제일 크게 느꼈던 변화가 술 먹으면 숙취가 없어요. 거기 보면은 그 밀크시슬이란 그 성분이 있는데 술 먹고 나서 그 약을 먹고 다음날에 일어나면은 숙취가 없더라고요. 이 부분에서는 나에게 꼭 필요한 그런 영양제가 아니었나 하는 생각을 해봤습니다.
저는 뭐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, 저는 이제 얘네들과는 조금 다르게 저는 그래도 좀 나름 웰빙 식단을 좀 먹긴 했거든요. 물론 뭐 술도 먹고 다른 것도 많이 먹긴 했지만 얘네들에 비하면 확실히 덜 먹은 것 같긴 하고, 이제 식단을 지키면서 해서 그런지 그래서 저는 조금 더 빠진 게 아닌가 싶어요. 아, 그리고 이제 제가 다이어트 제품을 많이 먹어봤잖아요. 근데 항상 제가 가르시니아라는 그 성분을 얘기를 하는데, 이제 그게 장건강, 그러니까 배변 활동에 대해서 이게 활동성을 좀 늘려주는 그런 건데, 다른 제품에 비하면 이 제품은 그렇게 많지 않았던 것 같아요. 제가 화장실을 많이 못 갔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많이 다이어트를 해본 사람으로서 알려줄 수 있는 그런 정보입니다.
아.
굉장히 은밀한 정보네요.
그치?
나는 그 몸에 가르시니아가 자체 생성이 되나?
화장실 너무 많이 가?
난 두 번씩 가.
아,
One day two shot이야 나는.
좋은 거야.
One day two shot이야 나는 바로. 어쨌든 이거는 무조건 건강 기능 보조제입니다. 요런 건강 보조 식품이나 영양제라든가 요런 거를 먹으면은 내 몸에 더 도움이 되는 거지, 드립다 이거 몇 개씩 때려 붓는다고 절대 건강해지지도 않고 절대 미용적으로 이뻐 보이지도 않는다는 점, 물론 다 알겠지만 다시 한번 짚고 넘어가는 부분입니다.
네, 그러면 저희는 다음에는 좀 더 재미난 리뷰 영상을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끝!